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백삼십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한 절씩 천천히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기도 후에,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아멘. 하나님께 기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권속들, 하나님 바쁜 일정 가운데 주님께 기도하고자 말씀 앞에 섭니다. 특별히 이 시간 빈손 들고 나오지 않고 주님께 감사함으로 귀한 정성 올려드렸사오니 이 가정이 복되게 하여 주시고 이 사랑하는 아들 연약하고 곤고할 때마다 주님 위로와 힘과 은혜를 주옵소서. 이 시간 함께 예배하는 저희들에게도 동일한 은혜 주사 하나님 연약한 자들이 선포된 말씀으로 힘을 얻게 해주시고 하나님께 간절한 소망 가운데 있는 이들이 이 시간 뜨겁게 기도할 때 응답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서 성령으로 각 사람 마음과 심령 가운데 함께해 주실 것 믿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옆 사람 이렇게 축복할까요? 기도 생활에 힘쓰시길 바랍니다라고 축복합시다. 기도 생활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기도 생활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지키고 또 권세 있게 하는 모든 것들은 기도에서 시작이 됩니다. 음, 우리가 흑사병으로 알려진 페스트가 중세시대 때 전 유럽을, 유럽의 전역을 휩쓸었어요. 얼마나 그 병, 그 세력이 강성했는지 이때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이 이 흑사병에 죽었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그 흑사병이 이제 창궐하던 때에 아주 어이없는 소문이 들렸어요. 이 흑사병을 유대인들이 퍼뜨렸다는 소문이 난 거죠. 근데 왜 이 소문에 일리가 있는가 하면 유대인들은 페스트 이 흑사병에 걸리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많은 어려움과 공격을 당했어요. 사실 유대인들이 이 흑사병에 걸리지 않았었던 이유는 이 유대인들의 정결법에 있어요. 유대인들은 반드시 나갔다 오면 손과 발을 씻어야 하고 때를 따라서 목욕도 했어야 돼요. 근데 이때 유대인, 어, 이때 유럽 사람들의 어떤, 어, 그 그 삶은 굉장히 지저분했어요. 그래서 위생관념이 거의 없어서 한 흑사병에 다 노출이 되었죠. 아무튼 이 정결 예식을 통해서 유대인들은 그 사람들을 다 죽이고 유럽의 삼분의 일들의 인구를 어, 없앴던 흑사병에서도 보호받을 수 있었음을 볼 때 우리의 믿음의 기도도 이와 같은 줄 믿습니다. 건강한 체력을 갖고 싶다면 평소에 운동을 잘 습관적으로 하면 돼요. 또 공부를 잘하고 싶다면 습관적으로 운동, 아, 공부를 열심히 하면 돼요. 그런데 닥쳐서 하거나 또는 대충 하면서 좋은 결과를 갖게 하려면 이루어지지가 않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은 우리가 기도 생활에 힘쓰고 애쓰고 더욱 간절해야 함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왜 우리가 기도 생활을 힘쓰고 더 간절히 해야 되는지 그 은혜의 비밀을 나누시기 바랍니다. 첫째가 이거예요. 기도 생활이 습관이 되어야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시험과 유혹과 약함과 사탄의 공격에 넘어지지 않는 줄 믿습니다. 우리 삼십구 절부터 사십 절 말씀 천천히 합독합니다. 시작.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사명을 감당하시기 전에 너무나도 마음적으로 영적으로 또 어떤 심리적으로 눌려 있어서 습관에 따라 기도의 자리로 나갑니다. 그때 정말로 사랑하는 세 제자들이 예수님을 쫓아오죠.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뭐라고 당부하시냐면 유혹에 넘어지지 않도록 기도하라라고 당부하면서 어, 함께 기도를 하죠. 근데 재밌는 건 똑같은 자리에서 뭐 돌 하나 떨어지, 던질 만큼 거리지만 똑같은 자리에서 기도했지만 예수님은 기도를 온전히 이루어내셨고 제자들은 기도에 실패했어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주 간단해요. 오늘 본문 말씀처럼 예수님은 습관에 따라 기도하는 자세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기도 생활이 온전하지 않아서 기도해야 된다는 사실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기도에 실패하고 또 기도의 자리에 넘어지고 나중에 원치 않은 어떤 실족함을 당할 때가 있어요. 고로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라면 기도가 내 생활 가운데 습관이 되도록 애쓰고 노력하고 또 전심을 다해야 할 줄 믿습니다. 어, 기도 생활이 습관이 되어지자면 너무나도 연약하게 무너집니다. 지금 이제 올림픽 기간이라서 많은 한국의 선수들이 지금 이제 경기를 뛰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얼마나 연습을 열심히 하는지, 연습을 하면 땀이 범벅이 되고 손도 발도 제대로 들 수 없을 만큼 기진해진대요. 근데요, 이 한 선수가 고백하기를 그때 그 약해진 몸 상태 가운데 기술이 나오면 그 기술은 올림픽 때도 통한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 삶 가운데 원치 않은 시련과 유혹과 아픔과 곤고함과 고난을 만날 수도 있어요. 저마다 그 문제 앞에 이기겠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실상 그 문제 앞에 넘어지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냐면 기도가 습관화되어지지 않고 생활화되지 않고 내 삶 가운데 힘이 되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로 우리는 어떠한 순간에도 기도가 습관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실제로 이러한 모습은 구약에서도 등장을 해요. 하나님께서 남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구별해서 세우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잖아요. 그 가운데 다윗이 너무나도 정성껏 하나님을 열심히 믿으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언약을 주셔요. 내가 너의 집에 왕의 궤가 떠나지 않게 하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어요. 하나님께 구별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지어는 어, 하나님께서 왕의 궤가 떠나지 않겠다고 선포하신 다윗의 왕 집안의 어, 왕들을 섬기는 이 남유다가 멸망했어요. 왜 멸망을 했을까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있고 그 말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멸망한 이유는 예레미야서 이십이 장 이십일 절의 말씀 통해서 주님은 가르쳐주고 계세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평안할 때에 내가 네게 말하였으나 내 말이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나니 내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내 습관이라. 아멘. 이거였어요. 실제로 남유다 백성들은 바벨론의 그 나라가 멸망을 코앞에 둬도 기도하는 사람들이 별 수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말씀을 하시죠. 너희는 이 성읍을 힘껏 달려봐라. 이 가운데 의인, 나를 찾는 사람 한 사람만 있으면 내가 이 도시를 멸망시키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그 남유다 예루살렘이 멸망했어요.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는 사람 한 사람이 없었다는 것이죠. 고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원치 않은 약함과 어려움이 찾아오기 전에 우리는 이미 기도로 습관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할 때 원치 않는 어려움과 곤고함 가운데 이기는 힘이 우리에게 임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기도 생활이 습관이 되어도 그 기도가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기도가 되기 원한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사십일 절부터 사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아멘. 이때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때 예수님의 마음의 상태, 상태, 상태는 아주 절망적이었어요. 제자들은 순진하게 예수님이 왕이 될 거라고 생각했지만 예수님은 그 자리가 자기가 처절하게 조롱을 받고 멸시를 받고 또 그 죽임을 당하는 자리라는 것을 알았어요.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얼마나 절망적이었겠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 기도하시되 하나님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 옮겨 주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하늘의 천사가 내려와서 그 기도에 힘을 더하더라, 그 기도에 권세를 더하더라고 말씀을 하셔요. 우리가 가끔 글씨를 잘 못 쓰는 분들은 글씨를 잘, 잘 쓰기 위해서 많이 쓰는 연습을 해요. 그러면서 이제 글씨를 잘 쓰는 교재를 가져가지고 그 밑그림에 되어 있는 기역 니은부터 가나다라부터 천천히 글씨를 잘 따라 쓰는 사람이 글씨가 교정이 되어지고 바르고 예쁜 글씨가 되어지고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명필이 되어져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냥 바르게 쓸 생각도 하지 않고 쓰기에 급급하면 그 악필은 절대 교정되어지지가 않아요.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저마다 삶의 약한 것과 또 곤고한 것과 문제가 있다면 그 문제를 풀어내는 것과 그 문제 가운데 권세가 되어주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가 우리에게 힘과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동안 어떻게 기도했어요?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욕심대로 하나님 이거 달라고 기도하잖아요. 야고보 사도가 그래서 말씀을 하셨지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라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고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수요 기도회에 정말로 이 시간 여러분들이 부르짖는 이 기도의 자리가 여러분들이 뭐 필요하고 여러분들의 욕망 가운데 점철되어지는 기도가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덧입혀지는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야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에 막힌 벽을 무너뜨리고 뚫어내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속담에 그런 속담이 있어요. 낙숫물이 바위를 뚫는다고 말을 하죠. 계속 물이 떨어지면 어, 그 자리에 어, 구멍이 생긴대요. 근데요, 그거 아세요? 바위에 구멍을 뚫는 물이 되기 위해서는 그 자리가 조금도 바뀌지 않고 한결같이 그 자리를 두들겨야 바위가 구멍이 뚫리는 거예요.
막 처마 밑에 있는 어떤 떨어지는 빗방울처럼 여기도 떨어지고 저기도 떨어지고 막 화단에 주는 물처럼 뿌려지는 물이라면 백날 천날 일 년 십 년 뿌려줘도 그 물은 힘이 없고 권세가 없어요. 그러나 정해진 자리를 수십 년 동안 움직여지지 않고 한 자리를 내려 때리는 물방울은 바위를 뚫어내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가 그러한 기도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가끔 기도하다 보면 어, 좀 열심히 기도하고 애써서 기도하다가도 기도가 되어지지 않거나 혹은, 혹은 원치 않는 문제가 그대로 있으면 우리는 쉽게 기도의 자리를 떠나거나 또는 그 자리에서 무너져 내립니다. 아니에요. 우리는 우리의 기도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기도의 줄을 붙잡아야 해요. 그래야 우리의 삶을 가로막는 단단한 벽 같은 모든 악한 세력과 삶의 문제가 해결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여호수아서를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제일 처음 만나는 큰 문제를 보게 하시죠. 여리고 성벽이에요. 사람의 힘으로 무너뜨릴 수 없는 그 큰 성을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시겠다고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는 육 일 동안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고 그리고 다 돈 후에 하나님을 향해서 크게 소리를 지르라. 그러면 내가 일하겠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명령에 따라 어떻게 하죠? 처절하게 순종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명령에 따라 목숨 걸었던 건 얼마나 많은 숫자가 모여서 도, 성을 도느냐에 신경 쓰지 않았어요. 얼마나 깨끗한 예복을 입고 그 성을 도는가에 신경 쓰지 않았어요. 하루에 한 바퀴를 돌아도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최대한 따라 섬겨서 그 기도하는 마음으로 한 바퀴씩 돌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모든 것들을 다 이루었고 감당해 내었을 때 그들의 부르짖음 앞에 하나님께서는 여리고성을 무너뜨려 내주셨습니다. 고로 이 시간 여러분 내 마음 가운데 무거운 장벽이 있습니까? 애쓰고 수고하여도 쉽게 풀리지 않는 답답함이 있습니까? 그러면 우리의 기도가 어, 여호수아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처럼 하나님의 이끄심에 붙잡고 예수님의 기도처럼 주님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실 때 하늘의 천사가 내려와 그 예수님의 기도를 도왔던 것처럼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우리가 우리 기도가 깨어있는 기도가 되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고 더욱 간절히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사십사 절부터 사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오늘 말씀을 가만히 보면 하늘의 천사가 내려와 예수님의 기도를 도왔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야, 응답 받았다고 생각하지 않고 끝까지 기도를 해 내어, 내어 내셨어요. 그러나 제자들은 기도하다가 금방 지쳐서 잠이 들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기억해야 돼요. 기도는요, 눈 감고 하는 기도지만 깨어 있어야 해요. 깨어 있는 기도가 나의 연약함을 살리고 나를 위로하고 나를 치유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기 이제 의사 선생님들도 계시고 의료에 계신 분도 계시지만 가끔 혹시 마취 수술하고 깨어날 때 어떻게 그 의료진들이 하는지를 기억이 나세요? 저도 수술을 하고 나서 막 되게 눈도 가물가물한데 환자가 옆에서 막 흔들어서 깨우더라고요. 이승만 씨, 이승만 씨 일어나세요 하는데 아직 마취가 안 풀려서 계속 잠만 자고 싶은 거예요. 근데 대답을 안 하려고 하니까 간호사가 묻는 거죠. 이름이 뭐세요? 나이가 얼마죠? 사는 곳이 어딥니까? 가족관계가 어디예요? 아이들 이름이 뭡니까? 막 계속 이렇게 물어보면서 잠을 억지로 깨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도 답답했어요. 아니, 어, 지네들이 재웠으면 내가 일어날 때까지 <laughs> 놔둬야지. 어, 자꾸만 깨우는 게 너무나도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그랬더니 그 간호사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특별히 수술을 하고 마취해서 깨어나지 않으면 그 정신도 그 안에 있는 장기도 잠들어 버려서 사람이 스스로 호흡을 하지 못하게 된대요. 그래서 정신이 조금 차려지게 되면 의도적으로 그 잠을 떨쳐내고 정신을 바짝 차려서 숨을 본인의 힘으로 쉬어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억지로 잠을 깨어낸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어요. 야, 우리의 기도가 그런 힘이 있구나. 우리는 가끔가다 믿음으로 신앙을 살아, 살아가고 세상을 살아갈 때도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는 나의 믿음이 무너지거나 어, 또는 쉬거나 또는 안일하게 놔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 기도는 그 무너진 믿음, 그 모든 것들을 놔버린 그 믿음의 사람들을 다시 한번 깨움으로 일으켜 세워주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깨어서 끝까지 기도한 것과 기도하가, 기도하다가 잠들어버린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이 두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와 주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어떻게 기도하시렵니까? 어, 뜨겁게 부르짖고 기도하다가 어, 기도하는 사람이 없으면 아이고 내가 굳이 남아있어서 기도할 필요가 어디 있겠어라고 남들 따라갈 때 함께 가시렵니까? 아니에요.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의 응답이, 하나님의 위로가, 하나님의 사인이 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때까지 우리의 기도가 어떻게 해야 돼요? 깨어 있어야 해요. 그래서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 말씀을 통해 주님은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권면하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에베소, 에베소 말씀을 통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당부하냐면 우리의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먼저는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고, 두 번째 그 기도하다가 내 체력이 안 돼서 내 믿음이 안 돼서 내가 바쁘다고 해서 그냥 눈 감고 하는 기도에서 끝나지 말고 깨어서 자기의 영혼과 심령이 살아나는 기도가 되기를 힘쓰라고 우리에게 선포하세요. 왜냐? 그러한 기도가 권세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가끔 가다 보면 그 이제 추수 때가 되면 독수리 모양의 연이나 허수아비를 세워놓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세워놓으면 요즘 새들이 똑똑해가지고 도망가요, 안 도망가요? 안 도망간대요. 그러다가 가끔 참매 한 마리가 쑥 지나가면 큰 매 모양의 연과 아니면 아주 무섭게 생긴 허수아비의 모양에도 꼼짝하지 않았던 그 새들이 어 그냥 참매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그 솔개가 떡 지나가면 다들 어, 혼비백산하고 도망가는 모습을 봐요. 자, 그 솔개가 가지고 있는 힘은 그려진 모형이 아니라 살아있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아주 중요한 화두가 이거예요. 제발 여러분들 기도가 살아있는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막연히 남들이 해서 혹은 내가 아쉽고 어려워서 그런 기도 말고요. 나의 영혼과 마음과 심령이 살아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또 눈만 감고 하는 기도가 아니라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실지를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는 기도, 그 기도가 살아있는 기도가 아닐까요? 특별히 오늘 수요 기도회 때 우리 교회는 예배가 끝나면 부르짖는 기도와 함께 최소 오 분 이상은 기도하고 가는 교회예요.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조금 낯설고 어색하시겠지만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어떤 어려운 문제나 혹은 수능을 앞두고 있는 우리 귀한 믿음의 딸도 어 그냥 답답함과 어려운 문제가 있다면 이 시간 하나님 내 마음과 심령을 살려달라고 기도하고 또 주님과 소통하는 살아있는 기도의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도 생활에 힘쓰고 애쓰고 더욱 간절함으로 기도가 습관이 되도록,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움직여지도록, 더 나아가 기도가 살아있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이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들의 기도가 오늘 이 시간 뜨겁게 살아있는 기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신 말씀을 붙잡고 우리의 약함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믿음의 권속들 함께 모여 기도할 때 이 시간 하나님 하늘의 문을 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성령의 충만함이 각 사람 마음과 심령을 주장하게 해주옵시고, 이 시간 원치 않는 약함과 곤고함이 있거든 주님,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죽어버렸고 안주했던 모든 연약한 마음과 믿음이 다시 한번 뜨겁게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에 찬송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갑니다.